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추운 겨울을 생각하고 행복해야 하는 군고구마 아저씨 조수현입니다. 제가 군고구마 장사를 한 지 올해로 20년째 되는 해입니다. 19년을 하다 보니 주변에서는 제 이름 석자는 몰라도 군고구마 아저씨 하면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은 주식회사 신화엘리베이터 대표이사, 오방촌 오리 전문점 대표, 그리고 봉사단체인 사랑의 군고구마 대표로 있습니다. 저는 초, 중학교 시절을 나름 부유하진 않았지만 부족함 없이 살았으나 고등학교 시절부터는 학교 육성회비를 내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물론 탈선의 유혹으로 블랑서클에도 가입하고 방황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었던 것은 친구들과 담임 선생님의 모금으로 육성회비를 낼 수 있었고, 그로 인해 향토장학금을 받고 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웠고 힘들고 육성회비도 못 내는 고등학교 그 시절, 학교 연못에 앉아 제 인생을 고민하였고 성공을 꼭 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인생 5개년 계획을 70세까지 세웠습니다. 요즘 이야기로는 버킷리스트에 가까운 꿈의 노트였습니다. 나는 성인이 되면 학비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고 비가 오면 비가 새는 천막집에 살지 않는 집, 걱정 없는 세상, 전기세를 못 내서 전기 대신 촛불을 켜지 않는 세상, 물이 없어 동네 친구 집에 수돗물을 길러 가지 않는 세상, 한마디로 요즘 이야기하는 복지타운을 만들어 힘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 내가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서 저는 세계 최고의 사업가가 되어서 그런 복지타운을 만들자 생각했고 나의 인생 5개년 계획을 세웠습니다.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자격을 갖추어야 하나? 고민과 고민 끝에 세 가지의 자격 조건이 있어야 사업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세 가지 중 첫째는 사교성입니다. 그러면 그 사교성을 갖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연극이었습니다. 많은 성격의 역할을 해야 하고 분석을 함으로써 여러 성격을 알게 되고, 그러면 다른 성격을 만나도 잘 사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연극을 10년만 하자 생각했고 그렇게 10년간 연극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리더십이었습니다. 리더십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였고 제 스스로 저를 추천해서 반장 선거 후보로 나갔습니다. 저는 반장의 목표가 아닌 반장 후보는 무슨 자리를 하나 준다는 관례가 있었기에 분단장이라도 되어서 분원을 이끄는 작은 리더부터 배우려고 출마를 했고 그 예상대로 분단장이 되었습니다. 대학 가서는 과대표 출마와 동아리 회장, 여러 모임의 회장 등을 자진해서 하였고 열심히 함으로써 리더십을 조금씩 배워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본금입니다. 그 나이에 돈을 벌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었기에 사교성과 리더십을 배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제 꿈의 노트 속에 적어놓은 인생 5개년 계획에서 대학을 꼭 가자 해서 갔고 대기업에 입사하자 하여 체계적인 조직에 들어가서 체제를 배우자 해서 대기업에 입사를 했습니다. 40세 때 사업을 하자 해서 30세 때 사업을 하였고 45세까지 복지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사회복지 공부를 하고 자격을 갖추자 해서 43세 때 부산 디지털대학교 복지경영학과에 편입을 하였고 사회복지사 2급, 아동복지사, 노인복지사, 요양보호사 1급을 취득하여 복지사의 자격을 갖추었습니다. 드디어 사업가는 되었는데 현재 돈벌이는 시원찮아 걱정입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체에 다니다 결혼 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사업을 한 지 벌써 23년이 되었네요. 사업을 하면서 믿었던 친구의 배신과 욕심, 자금 압박으로 세 번의 부도를 맞고 집과 살림 도구도 경매에 넘어가는 고통도 있었습니다. 아들의 우유값이 없어 굶기 일수이었고 지금은 네 번째 위기가 찾아오는 것 같아 이 또한 이겨내려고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물론 고구마 장사를 해서 부도가 난 건 아니었습니다. 어릴 적 제 어머니께서는 봉사를 많이 가르쳤습니다. 어머니는 닭집을 10년 정도 운영하셨는데 혼자서 새벽에 항상 어려운 분들께 식사 대접을 하시며 항상 내가 먼저 도와야 된다면 주저없이 먼저 나서라는 교육을 항상 하셨습니다. 아마 제 기억 속에 어머니의 가장 행복할 때의 모습은 봉사하실 때의 모습이었고 단호하였던 모습은 봉사교육할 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의 봉사교육으로 인한 봉사활동으로 주변 사람들의 격려와 도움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분들의 도움과 격려 속에서 최악의 생각까지 했던 저는 세 번의 실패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추운 한겨울날 군고구마를 구우면서 저를 돌아볼 수 있었고 많은 분들이 정말 대단한 일을 하고 있다며 격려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수많은 분들이 봉사와 모금에 동참을 해주셨고 그 모금액은 해를 거듭할수록 무섭고 공포스러울 만큼 모였습니다. 19년간 약 2억 6천만 원의 모금액이 모였고 그 모금액으로 여러 명의 아이들 생명을 구할 수 있었으며 선천적으로 또는 후천적으로 병마에 고통스러워하는 장애우 아이들의 수술을 해주어서 정상인으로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보고 여행도 가보지 못한 아이들, 교복 살 돈이 없어 괴로워하시는 부모님과 학생들 등등 약 200여 명의 이상의 아이들과 부모님께 용기를 줄 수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했다고, 앞으로도 계속 부탁한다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신 분은 바로 당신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모금액을 모아서 전달한 전달자일 뿐입니다. 겸손이 아닙니다. 저는 모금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로 인해 많은 것을 얻었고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어려울 때 여러분의 사랑으로 이겨왔으니까요. 지금의 어려움도 저는 이겨내리라 믿고 있습니다. 봉사를 하면서 제가 가장 강하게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가장 큰 수혜자는 봉사를 받는 대상자분이 아닌 바로 제 자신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렵고 힘이 들고 길을 잃었다 생각이 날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봉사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가벼운 봉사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기쁨과 행복이 옆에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성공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